결혼 여자는 있는 걸로 보여요.
음.
어, 여자는 있는 걸로 보는데 조금 남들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 예, 예.
음.
결혼은 하고 싶어 해. 근데 솔직히.
음. 음.
음, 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기회를 보는 것 같아요. 그게 오십 대 초반 아닐까 싶은데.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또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음.
저희가 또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사주 듣고 과연 또 어떤 분일 것 같은지 한번 또 맞춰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몇 살이에요?
네. 나이만 알려드리면 되나요, 선생님?
나이만 알려주세요. 나이만.
어.
알려, 아, 나이만 안 나오면은 나이만 주세요.
그러면 나이랑 성씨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음, 그러세요.
남성분이고요.
음.
칠십칠 년생에
이 사람은 인기가 많은 사람이네요.
어.
어딜 가든지 항상 인기가 많아.
음.
아이부터 어른까지 인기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 자체는 되게, 어, 인성도 좋고 반듯한 사람이야.
음. 음.
어, 책임감도 강한 성격이고, 그리고 또 의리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말하자면은 어, 한번 친해지면은 어, 이 사람 괜찮다.
음. 음.
사람 경우가 있고 인성이 있는 사람이다.
음.
괜찮. 그리고 베풀 줄도 알고, 말하자면 선배고 후배고 간에 베풀 줄도 알고 인정도 있는 사람이야.
음. 음.
응.
음.
그래서 내가 내 스스로 복을 만드는 사람이란 말이지. 음. 그리고 만인간 천인간 꽃이 되고 잎이 되는 사주야, 이 사람은.
음.
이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남자로 태어났지만은 어, 여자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주야.
음.
좀 여자 같은 성미도 있어.
음. 음.
음. 그래서 천인간 만인간의 꽃이 되고 잎이 되라는 사주이기 때문에 뭐 지금은 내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자리 안정도 잡았다고 하고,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고, 그리고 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뭐 조금 예능 쪽이나 어, 배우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나가면 오히려 나올 것 같아.
음. 음. 음.
뭐 말하자면 뭐, 뭐 입으로 먹고 사는 사주?
음. 음.
음, 그런 쪽으로.
음.
음. 그리고 나이가 마흔여덟이잖아요. 애기 같은 그런, 음, 소년 같은, 음, 감정도 되게 많아요.
어. 아, 그런 것도 좀 있으세요?
어, 애기 같은 구석.
음.
그래서 오히려 본인보다 애기 동심에 같은 애기 애들하고 상종을 하면은 좀 잘 레벨이 맞아.
음.
왜냐면 어른 위에 자기보다 어른 윗대 선배들, 선배들이나 어른들 상대를 하다 보면은 어려워.
음. 음.
조금 말, 말이 조금 이렇게 어려워.
음. 음, 음, 음.
어, 어른 상대들은. 근데 애들 상대하면 그 또래 애들하고 이렇게 잘 맞춰서 잘 어울려져. 이 친구가.
음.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애기 같은 구석이 있어.
아, 젊게 사는 그런 느낌이군요.
어. 젊게 산다는 것보다는 이- 그게 마음이 여리다라는 거지.
아, 마음이 여리다.
응, 애기 같은 이렇게 성미가 있어.
아.
음.
어, 또 정이 또 많은가 보네요.
정도 많고 인정도 많고 베풀 줄도 아는
음.
음, 어, 좋네, 선생님.
어. 그러니까 근데 이런 사주가 어떻게 보면은 너무 베풀다 보면 내 실속을 못 차리는 경우도 없잖아 있단 말이지.
네네네.
그래서 주변으로 인해서 내가 잘 나가고 그러다 보면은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싶은 이제 그 사람들이 보는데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면 문제되진 않을 것 같아.
음. 음, 아.
애기 같아. 그러니까 나이가 내일 모레 오십이잖아.
네.
정신연령은 말하자면 이십 대요.
음.
이십 대, 삼십 대야. 그러니까는 자기보다 연하에 있는 사람들하고 잘 어울려져.
음. 어. 아, 그러면 나중에 뭐 결혼을 한다거나 뭐 연애를 한다 해도 이런 연하랑.
음. 이런 사람은 연하의 여자보다는 조금 연상의 여자를 만나서 말하자면은 그 연상의 여자분이 나를 케어를 하고 리드를 해줄 수 있고 옆에서 조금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단 말이지.
아. 음.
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기보다 연하의 여자는 자기가 케어하고 리드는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 여자 젊은 여자 따라가기 힘들다면 버거워.
네네네. 음. 어. 어, 근데 선생님 연상이라고 하면 나이가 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지금 마흔여덟이신데?
그러기는 해.
네.
그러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게 더 나, 낫긴 할 거다.
그렇지 뭐 말하자면 한 살 두 살 연하 연상이라도 말하자면 또래 연상이라도 오히려 말하자면은 잘 맞을 것 같아.
아. 음. 음.
근데 이제 연하의 여자 같은 경우 근데 여자도 연하의 여자를 좋아하네.
음. 음. 아, 그래요.
음, 연상의 여자보다는 연하의 여자를 좋아해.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분이 좀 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앞으로의 좀 운기는 좀 어떻게 보여요? 음.
지금은 그래도 한때는 한창 파란만장하게 동서사방팔방으로 이제 어, 돌아다니긴 했는데 지금은 조금 쉬어가는 심, 쉬어가는 템포가 있다.
음. 음.
어, 그래서 그래도 다시 활동은 하신다 소리 나올 것 같아.
음.
왜냐면 바쁘게 활동하신다 소리는 나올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나 조금 건강을 조금 관리를 좀 잘해야 되겠다.
음.
어, 근데 지금 단계가 건강 쪽이나 여러 가지 어, 두루두루 관리하기 위해서 조금 쉬어가는 템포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음.
잠시 휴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음.
뭐 그렇게 바쁘지는 않은 것 같아, 요즘은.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도 할 도리는 하는 정도.
음. 음.
어. 그래도 내년까지는 이렇게 넘어간다 그러면 오십부터는 또 바빠.
아, 그래요?
어, 어, 오십부터 바쁘다 소리 나고 이 사람도 해외 외국물을 넘나들 수도 있는 그런 사주겠는데, 음, 오십 넘어가면은 외국 외국에도 많이 왔다 갔다 하겠어.
음. 음. 어. 괜찮네요. 음.
어, 일적인 부분에서.
어. 음. 그러면은 선생님 이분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또 궁금한 게 이 결혼을 한다면 언제쯤 좀 할 것 같아라고 좀 보이세요?
음. 솔직히 결혼 여자는 있는 걸로 보여요.
음.
어, 여자는 있는 걸로 보는데 조금 남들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 예, 예.
음.
결혼은 하고 싶어 해. 근데 솔직히.
음. 음.
어, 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기회를 보는 것 같아요. 그게 오십 대 초반 아닐까 싶은데.
음. 아, 그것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오십 대 초반 될 것 같아.
아우, 네, 좋습니다.
근데 여자는 있어요.
여자가 있어요, 지금?
있어.
아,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만나는 애가 있는 여자로 나와요. 있어요. 마음에 있는 여자 있어.
어.
음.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이가 어린 사람으로 나와.
어.
음.
신기하다.
하네요.
음. 그래서 마음은 있으나, 그러니까는 약간의 지금 휴식 타임이라고 그랬잖아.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살짝살짝 연애하면서 어 조금 이제 좀 어 일에서는 조금 한 템포 쉬어가면서 서로 서로 이제 이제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도 있지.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신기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